오늘은 신앙고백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세례와 성찬에 대한 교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신약성서의 성례는 무엇입니까? 세례와 성찬입니다. 신약성경은 두 가지 예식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성례로 규정하는데 세례와 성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시작되고 또한 은혜 안에서 더욱 강하게 성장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을 주셨는데 means of grace, 은혜의 방편이라고 부릅니다. 죄에 대한 문답 이십삼 번에서 그리스도께서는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전달하실 때 쓰시는 방법들을 특정해 두셨고 그것은 말씀과 성례, 특히 세례와 성찬, 기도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방법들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성경과 기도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이미 말씀드렸죠. 오늘은 세례와 성찬이라는 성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약 성서의 성례는 무엇입니까? 세례와 성찬입니다. 세례는 무엇입니까? 세례는 성례의 하나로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물을 가지고 씻는 예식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음과 은혜의 언약의 혜택에 참여함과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됨을 약속하고 표시하여 인치는 것입니다. 세례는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신 거룩한 예식입니다. 세례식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인 교회에 가입하는 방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로운 언약에 들어가는 표와 인으로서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시민권자가 되면 시민이 된다는 공식적인 선서식을 거행하고 시민권의 서명 날인함으로 그 절차가 완성되죠. 마찬가지로 세례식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시민권 선서나 서명 날인과 같은 예식입니다. 물로 받는 세례는 여러분의 신앙을 공중 앞에 표현함으로써 공식적으로 공표하고 인정받는 예식입니다. 물론 진정한 구원에 이르는 세례는 말씀으로 확증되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 세례입니다. 그래서 세례 받은 분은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았다라고 표현하고 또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중생과 죄 씻음을 받는 속죄의 은혜를 누린다고 말해요.
세례나 입교를 받았다는 것은 단순한 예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활을 하겠다는 헌신의 증표요 신앙의 확증인 것입니다. 세례에 대한 핵심적인 구절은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그 안에서 그리스도와 접붙임을 받았다. 구원의 복음을 듣고 은혜의 언약의 혜택에 참여함을 깨달았다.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됨을 약속하고 표시하여 인침을 받는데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을 물로 씻음을 통하여 표현하는 것이 물세례식입니다. 물세례가 의미하는 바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구약시대에 동물의 피를 뿌려서 죄를 씻었듯이 신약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통하여 여러분이 죄를 씻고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물을 뿌리거나 물에 담그거나 물을 붓는 물세례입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예식입니다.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의 농사법은 파종을 할 때 밭에 남아있는 잡초를 제거하지 않고 그 땅 위에 그대로 씨를 뿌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 씨들과 잡초들이 있는 밭을 함께 갈아엎으면 씨가 자동으로 땅에 심겨지는 방법을 사용한 것이지요. 이 파종법에 따르면 뿌린 씨앗이 잘 심겨졌는지 안 심겨졌는지는 열매를 보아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땅 속에 함께 심겨진 잡초들의 씨앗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고 하나님이 뿌리신 성령의 씨앗들은 영생을 열매로 맺게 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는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세례가 왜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예식입니까? 여러분이 잡초들의 씨앗으로 심긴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심겨진 씨앗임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고 더 나아가서 물을 뿌림으로 확증하는 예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의 회중 앞에서 여러분의 신앙을 자신의 믿음과 의지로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예식인 것이지요. 세례는 무엇입니까? 세례는 성례의 하나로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물을 가지고 씻는 예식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음과 은혜의 언약의 혜택에 참여함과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됨을 약속하고 표시하여 인치는 것입니다.
세례는 누구에게 베풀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기의 믿음과 복종을 고백한 사람에게 베풀 수 있습니다. 세례는 자신의 신앙을 공중 앞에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리스도께 대한 자신의 믿음과 복종을 공언한 이후에 세례받을 수 있지요. 여기에 대한 예외가 하나 있는데 유아 세례입니다. 유아들은 그러한 공언이 없어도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유아의 부모님들이 세례 문답을 대신함으로 그 믿음과 진리로 아이들을 양육할 것을 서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사 절 보십시오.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이 못하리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세례는 누구에게 베풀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기의 믿음과 복종을 고백한 사람에게만 베풀 수 있습니다. 왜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고 예수님 자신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세례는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인치심을 받는 성령 세례가 반드시 필요한데 왜 물 세례를 받아야 할까요? 우리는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여기서 말씀하는 세례는 물세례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도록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지요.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세례를 주라는 명령은 물세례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 자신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신대 요한이 말려 가로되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신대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의 삶은 우리 신앙의 모범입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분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왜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명하셨고 예수님 자신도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세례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두 가지인데 물세례와 불세례, 성령 세례입니다. 물세례에 임하시는 여러분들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성령의 세례가 함께 임하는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단순히 세례식에 참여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세례란 과연 무엇인가? 그 뜻을 성경적으로 배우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의지의 표현이에요. 진정으로 세례받은 자의 삶은 그 전과 후가 확연히 달라지는 것이죠. 특히 유아 세례 시에는 부모님들이 성경에 있는 진리를 먼저 익히셔야 합니다. 그래야 아이들을 기르시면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것이지요. 유아 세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부르신 약속의 백성이라는 믿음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약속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무엇입니까? 역대상 이십이 장 십 절 보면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모세의 때부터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그분 백성의 관계가 영적인 부자 관계로 맺어질 것임을 확증해 주신 것이지요. 이 약속이 누구를 통해 이루어졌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세례를 받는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장사된다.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합된다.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님들이 자신들의 자녀들이 유아 세례를 받도록 하는 것은 그 아이가 세례를 받는다는 믿음과 의지로 성장하도록 책임을 지고 양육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따라서 유아 세례는 부모님의 믿음의 근거에서 어린이들에게 세례를 주고 부모들은 주님의 가르침과 훈계로서 자녀를 양육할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정이라는 언약 공동체를 통해서 자녀들이 유아 세례를 받고 성년이 되어 자신의 믿음과 의지로 입교하게 되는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물세례를 받습니까? 몸 전체를 물에 담그거나 혹은 물을 머리에 뿌리거나 머리에 물을 부음으로 세례를 줄 수 있습니다. 세례의 형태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물에 완전히 담그기도 하고 물을 머리에 뿌리거나 혹은 물을 붓기도 하지요. 그러나 세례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씻는 것은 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고 예수님의 사역이고 성령의 역사이고 그에 대한 우리의 믿음인 것이지요. 우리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에서 앞으로 진행하는 세례식과 입교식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치심의 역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날 줄로 확신합니다. 세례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두 가지인데 물세례와 성령 세례입니다. 또 다른 성례는 성찬입니다. 성찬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성찬은 무엇입니까? 성찬은 성례의 하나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대로 떡과 포도즙을 주고 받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나타내 보이는 예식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보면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것을 합당하게 받는 자들은 육체적으로 육욕적인 방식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믿음에 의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그의 모든 혜택을 받고 은혜 가운데서 영적인 양육과 장성함을 얻게 됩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친히 제정하신 두 가지 예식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성례로 규정하는데 세례와 성찬이라고 했지요. 중요한 것은 세례의 행위나 성찬이라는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도록 한다기보다는 그 예식에 참여하는 분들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세례식이나 성찬식이라는 행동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도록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는 모든 자에게 역사하시는 것이지요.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성찬을 할 때 무엇으로 합니까? 떡과 포도즙으로 합니다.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기념하는 것이며 포도즙은 예수님의 피를 기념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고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고 주님의 승천이 나의 승천이 되고 주님의 통치가 나의 통치가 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보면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선포했어요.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내가 받을 그 형벌을 주님께서 바로 그렇게 대신 받아주신 것이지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는 성찬식을 통해서 주님의 죽으심을 가시적으로 표현합니다. 떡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그것을 함께 떼어서 먹고 마실 때마다 주님이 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셨는지를 기억하고 우리들의 신앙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성찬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의미하고 나타내는 예식입니다. 성찬식은 누가 세웠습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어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성찬식을 세우셨습니까? 잡히시던 날 밤에 유월절에 세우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날은 유대인의 전통 명절인 유월절이었죠. 유월절은 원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때 만들어진 절기예요. 애굽 왕 바로가 백성들을 내어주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십니다. 각 집에 있는 첫 소산, 장자들이 모두 죽임을 당하는 형벌이에요. 양을 죽여서 피를 문설주에 발라두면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건너뛰어서 재앙이 임하지 않았죠. 죽음의 심판과 재앙을 집행하지 않고 그 집을 건너뛰다, pass over. 이것이 유월절의 기원이 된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바로 구약의 유월절이 말씀하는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성찬식은 구약시대 유월절처럼 신약의 어린 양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음을 기념하는 신성한 예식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성찬식을 세우셨습니까? 잡히시던 그날 밤 유월절 날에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성찬에 참여해야 할까요? 주님의 몸을 분간하고 스스로를 살펴야 합니다. 합당치 않게 참여하는 것은 죄를 먹고 죄를 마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할 것이다. 성찬식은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되새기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의 죄 때문에 몸이 찢기시고 피 흘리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마음과 입술과 삶으로 죄를 행하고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래서 성경은 성찬식에 참여하려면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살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입교 교인이 되시고 세례 교인이 되시면 성찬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성찬에 참여하실 때마다 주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그 의미를 새기십시오. 자신을 돌아보아 죄로부터 돌아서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진정한 신앙 성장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